네, 안녕하세요. 연고티비 세니입니다. 네, 오늘은 대학 생활의 꽃 하이라이트인 대학 축제인데요. 저희 연대 축제는 이제 아카라카라고 불려서 저는 새내기라서 이제 2시에 과 단위로 입장을 해서 3시부터 있는 동아리 공연들과 응원들을 같이 즐기고 한 4, 5시부터 있는 연예인들 공연을 볼 예정입니다. 저 이제 4, 5시쯤 되면 이제 일정을 마치고 정 대표랑 윤희까지 합류를 해서 같이 연예인들 공연을 볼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일단 입장하러 가시죠. 저희가 지금 정류장에 들어왔는데 진행자가 딘딘이야.
연대다.
아, 이게 또 축제 묘미가 또 뭐겠습니까? 바로 페이스 페인팅 아니겠습니까? 한번 페이스 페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니의 차례입니다.
저도 독수리랑 화이트요.
세니는 무슨 모양 붙일까요?
독수리랑 화이트.
니 먼저 해.
네. 감사합니다. 와우, 네. 자, 이런 게 또 축제 묘미가 아니겠습니까?
묘미겠죠?
그렇죠. 네, 그럼 우리 이제 들어가 봅시다.
이런 걸 붙여야 이제 축제 시작이죠.
그러니까 이제 응원을 시작하는 것 같은데 빨리 들어가서 응원합시다.
다음으로 우리 연세대학교 사회대 어디 있죠? 자, 우리 멋진 사회대 학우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함성 5초간 발사!
온 거 같아, 누구? 저는 어쨌든 해피디를 만났습니다. 근데 누구 온 거 같아. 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 대표입니다.
네, 윤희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 아카라카를 저희는 할 일이 있어서 좀 일 좀 하다가 네, 그래서 지금 5시에 센이랑 만나기로 했는데 또 늦어가지고.
늦게 왔어요. 자이언티!
다같이 신사 숙녀 여러분.
우리가 만나서 들어가는 길에 이제 자이언티의 목소리가 어디선가 들려서 이성을 잃었습니다.
넌 대체 뭘 하는 여자길래 너 대체 뭘 먹고 자랐길래. Say oh yeah, oh yeah, say oh yeah. 자다가 일어나 살짝 부은 얼굴이 얼마나 예쁜지. 넌 그냥 그대로 너무 예쁜 걸. No make up, yeah. No make up.
자이언티 노래를 내가 아는 게 몇 개 없다 생각했는데 <laughs> 들어보니 다 아는 노래더라고.
오늘 중에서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떠세요?
이 노래 유명해지지 않았어. 사람들이 가사를 못 외웠음에.
여러분 식사하셨어요? 많이 드셔야 돼요. 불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정말 이 노래를 아침 사과처럼 꺼내먹어요. 뻔한 사랑 얘기 중 하나 노래하게 될 줄은 난 몰랐어. 뻔한 멜로디, 뻔한 거짓말이,
뻔한 사랑
사랑 감정이 다 똑같잖아. 슬프면 울고 웃기면 웃고. 사실 나는 널 좋아.
않아. 오히려 미워해 사랑해. 좋아. 효섭 씨. 네가
이제 저는 마지막 곡 부르고 들어가볼 것 같은데요. 사실 마지막 곡이 마지막 곡이 아닐 수도 있는 거 아시죠? 곡이라고 하는 이 곡이 좀 신나거든요, 여러분.
머신건이다, 머신건.
손머리 위로 볼 때도 보이지 않는 알다가마 쳐다만 밤에 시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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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도
여러분, 저 지금 되게 좋은 꿈을 꾸고 있는 듯한 기분이에요.
저도요! 저랑 같은 꿈을 꾸고 있어요!
저 혼자 부른 노래가 아니어서.
양화대교!
감사합니다. 자이언티였습니다. 양화대교 들려드리겠습니다.
행복하자 우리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이거 여러분들 얘기일 수도 있어요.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감사합니다. 자이언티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단도직입적으로 시작합니다. 음악 주십시오. 아, 얼마나 높이 있는지 궁금하다 진짜. 지금부터
역시 축제는 싸이.
진짜 좋아.
카메라 내리고 쭉.
새로운 사람 너무 설레어서 어지러워요. 만남 새로운 만남 너무 설레어서 미치겠어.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 이제
나와 하지 마요.
오른쪽 왼쪽 센터 뒤쪽 다 같이 소리 질러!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Hey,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이대로 지나치지 마. 너도 나처럼 날 잊을 수가 없다면 널 향한 네 마음은 fire. 내 심장이
휘파람.
휘바람 바람 바람. Can you hear that? 휘바람 바람 바람 휘바람.
아, 블핑 진짜 개귀여워.
상당히 귀여워. 몇 살이야, 몇 살?
오빠보다 한참 어려.
블랙핑크!
알았지, 알았죠, 알았지, 저저저, 라라라.
와!
햇빛보다 진한 보라색을 더 좋아해.
오늘 파란색.
긴 말이보다 만든 시작은 단단히 좋아. 잠들었던 시간들 I like it. I'm 25. 늘 좋아하는 거 알아. Oh, I got this. I'm truly fine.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날.
그냥 조니.
모든 한쪽을 골라 내가 원해 잊혀지는 건 뭐 이제 익숙하거든. 월요일엔 아마 바쁘지 않을까. 화요일도 성급해 보이지 않길래 수요일은 뭔가 어정쩡한 느낌. 목요일은 그대가 왠지
아이유, 나 아이유 그렇게 이쁜지 몰랐다.
주말까지 기다리긴 힘들어. 시간아 달려라. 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만
축제에 꼭 들어야 하는 노래잖아요. 뭐죠? 뭐라고요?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 들어 흐르지 못. 내 머리가 별로예요?
조명을 뒤에서 빡 때리고 그래서 막 무슨 천사 마냥 이렇게 아이유 나오고 바람 살랑살랑 불고.
너무 예뻐요, 여러분, 지금. 난 파도가 머물던 모래 위에 적힌 글씨처럼 그대가 멀리 사라져버릴 것 같아. 늘 그리워 그리워 여기 내 마음속에 모든 말을 다 꺼내어줄 순 없지만 사랑한다는
그래요, 난 그대를 난 너무나 좋아합니다. Love, love, 그래요, 난 I can't take my eyes off you. No, I can't Take my eyes off you. Yes, I can't take my eyes off you. No, I can't take my eyes off you. 사랑한다 연대, 사랑한다 연세, 내 가슴 속에 영원히 남을 사랑한다 연세, 사랑한다 연세, 내 가슴 속에 영원히 남을 작은 가슴을 모두 모두 시를 써봐도 모자란 당신 먼지가 되어 날아가야지. 바람에 날려 당신 곁으로. 우리 다시 볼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다 행복하자. 살아가다 서로가 생각나도.
아주 잘 따라가고 있어요.
다 같이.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 더 크게. 그대여 나
로이킴 후유증에서 벗어나지 못한 정대표 씨.
화분이 되고픈 나는
그대 작은 창가에 화분이 될게요. 아무 말 못해도 말할 수 없어도 예쁜 그대의 미소와 손길을 받으면
레나팍이 내가 말한 노래들 다 해줬어.
인정.
내가 들은 것 같은데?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난 꿈에.
전 진짜 다 제쳐놓고 레나팍입니다. 우리 언니 오시는 순간 나는 이성을 놓을 뻔했어. 나 진짜 처음에 눈물 맺혔어. 나 이걸 라이브로 듣다니 이러고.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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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랬으면 좋겠네! 이제 그랬으면 좋겠네! 이제 그랬으면 좋겠네! 이제 그랬으면 좋겠네! 이제 그랬으면 좋겠네!
아카라카에 다녀왔습니다.
저 참고로 고대입니다.
태영이는 새내기니까 3부 응원도 남아서 한다 그래서 저희는 도저히 할 수가 없어서 돌아왔어요.
아카라카 라인업 진짜 개짱. 짱짱맨.
한 가지 좀 아쉽다. 나 완전 힙합 빠잖아. 근데 힙합 가수가 오지 않았다. 물론 갓 이언티가 왔지만 그래도 이제 래퍼가 안 왔다. 허리랑 무릎이 너무 쑤셔요.
아, 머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다 가봤는데 오늘이 가장 힘들었어. 왜냐면 내가 연예인 오면 발광을 하더라고.
나 연예인이랑 대화하려고 하잖아.
<laughs>
아니.
오빠 여기 봐!
근데 공연들이랑 응원을 맛보기로 좀 한 것도 진짜 재밌었고 일단은 연예인들 공연이
보시느라 수고했습니다.
와, 풀 영상 보세요.
아, 와이백 감사드립니다. 매주
금요일은
라이브!
다음 주
금요일은
만나요.
우와!